안녕하세요. 성근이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1월 3일 금요일인데요. 자, 오늘은 10년 전에 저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2014년도로 돌아가서 한번 제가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2012년도서부터 이제 농사를 시작했는데, 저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주작목을 콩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콩을 해서 인터넷으로 팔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서 2014년도에 이제 카페 활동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원래는 이제 다음에서 카페 활동도 하고 카페 글을 막 작성해가서 카페를 만들어서 글을 이제 작성하고 사진도 올리고 이렇게 하고 사업자 등록까지 다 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활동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는 다음에 카페가 굉장히 제일 유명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에 이제 블로그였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오늘 이제 컴퓨터를 막 하다가, 아, 카페가 살아 있나? 해서 이렇게 열어봤는데 다음 카페는 계정이 폐쇄됐더라고요. 그런데 네이버의 블로그는 아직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제가 2014년도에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거려봤거든요. 근데 정말 좀 지금 생각하면, 지금 이렇게 뒤돌아보면, 그 당시 2014년도면 이제 제가 38살인데, 정말 미친 듯이 그냥 일만 한 것 같다. 무모하게, 진짜 무모할 정도로, 몸 사리지 않고 그냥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이버에 블로그는 아직도 살아있더라고요. 근데 다음은 없어졌어요. 그래서 다음 카페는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 당시에 이렇게 블로그에 이제 올라온 사진들을 이렇게 한번 넘기면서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당시 때는 블로그 그 명이 노부부와 시골 총각이었어요. 이제 저희 부모님이 두 분 다 살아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부모님도 이제 10년 전이니까 부모님들도 그 당시에는 이제 70대였죠. 70대 초반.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농사 짓는 거를 좀 거들어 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노부부와 시골 총각 이렇게 정한 것 같아요. 제가 그 당시에는 10년 전인데 되게 뭔가 좀 촌스러워 보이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때는 이제 관리기 한 대로 그냥 다 했던 것 같아요. 트랙터도 없이. 제가 이 당시 때는 거의 한 5,000평을 했거든요. 콩농사 위주로 하다 보니까 거의 5,000평을 했어요. 자, 보시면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판매 작물 있잖아요. 카탈로그에, 카테고리에 보면 판매 작물이랑 그 다음에 자급자족 이렇게 따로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판매 작물이 콩, 마늘, 그 다음에 감자, 들깨 이렇게 팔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래서 다음 카페에는 콩과 마늘이었어요. 예. 그래서 콩과 마늘이었는데 아무튼 폐쇄됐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때는 진짜 뭐 전부 다 진짜 관리기로 몸 사리지 않고 관리기로 다 그냥 막 로타리 치고 막 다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 감자도 엄청 많이 했어요. 그 당시 때는 감자도 뭐 거의 뭐 한 250평, 300평을 다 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그렇게 해서, 근데 문제점은 뭐였냐면 이 당시 때는 자 보이시죠? 2014년 3월 23일 날 파종을 했네요. 이때는. 이 당시 때는 문제가 뭐였냐면 직거래로 다 판매가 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진짜 농협에 그냥 막 다 헐값으로 넘기고 막 그랬거든요. 그리고 2014년도에 이제 제가 관리기도 사고 차도 샀거든요. 근데 그 당시 때 이때 트럭이 이게 사륜구동이거든요. 저는 이제 사륜구동만 이게 지금 타는 거는 이제 두 번째 차량인데, 요게 이제 첫 번째 차량인데 진짜 돈이 없을 때, 근데 차는 정말 필요하거든요. 시골에서 정말 제일 필요한 게, 농사 지을 때 제일 필요한 게 트럭이에요. 트럭. 트럭이랑 관리기는 꼭 있어야 돼요. 없으면 정말 농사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트럭을 진짜 이제 2014년도면 농사 3년 차거든요. 근데 정말 무모하게 그냥 질러버렸어요. 할부로. 돈도 없는데. 그런데 저게 이제 1,800만 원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1년에 그러니까 36개월로 끊었으니까 3년치로 끊었으니까 한 달에 거의 50만 원씩 나갔어요. 그런데 이게 농사로 벌어들이는 돈이 저 당시에는 거의 5,000평을 했는데도 2천만 원 정도를 못 벌은 것 같아요. 순이익으로. 그래서 정말 뭐 이게 한 달에 달달이 막 50만 원씩 고정으로 나가니까 이게 사람이 진짜 돌아버리겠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생활비도 나가야 되고 차 할부금도 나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뭐 미치는지 알았어요. 아무튼 그래서 그 당시 때 할부를 하고 나서 지금은 저는 이제 지금은 어떻게 돈을 쓰냐면 체크카드 딸랑 하나 있어요. 체크카드 농협에 있는 거 하나 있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할부 이렇게 지금 차는 타는 그냥 일시불로 샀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저 당시 때 2014년도에 때 차를 사면서 그 할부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이 트라우마가 생겨서 저 같은 경우는 돈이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아예 안 쓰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냥 요 그 요즘에는 그냥 뭐 제가 이제 필요한 게 있으면 그냥 한 방에 그냥 사는 편이거든요. 한 방에 그냥 질러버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돈이 통장에 없으면 안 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 당시 때 너무 그게 너무 스트레스로 다가와서 차 갚는데 3년 동안 정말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요. 이게 직장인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달달이 나가는 게 너무 막 이게 막 진짜 막 누가 막 목을 짓누르는 것처럼 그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았거든요. 또 이 농사로 돈도 제대로 못 버는 상태에서 차를 질러버리니까 그런 현상이 <laughs> 나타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저 당시 때 엄청 스트레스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 때는 이제 콩이 주작목이다 보니까 부모님들, 여기 어머님, 여기 아버님도 계시는데, 이제 콩 터는 모습도 보이고, 이때는 진짜 콩을 엄청나게 털어댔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털어댔어요. 진짜 하우스에 갖다 놓고서 거의 뭐 진짜 뭐 콩 작업을 한 달 이상 했던 것 같아요. 이 당시 때는 콩을 뭐 거의 뭐 한 4,000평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자급자족 하면서 뭐 고추도 하고 뭐 이런 거 이것저것 막 다 하다 보니까 이때는 진짜 정말 무모하게 했던 것 같아요. 무모하게. 보면 다른 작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깨. 이거는 들깨 농사진 거. 그리고 이때는 제가 한 5,000평을 했는데, 자 보이시죠? 이게 지금 비탈밭이에요. 비탈밭. 비탈밭이 거의 3,000평이었어요. 비탈밭이. 그리고 평지가 2,000평 정도 되고, 그러니까 비탈밭에 가서 그 관리기로 막 골을 막 만들고 그 다음에 로터를 치고, 이게 진짜 엄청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저 지금 되돌아보니까 제가 저 당시 때 저렇게 어떻게 했는지 참, 정말 감이 안 와요. 진짜 감이 안 와요. 감이 안 와, 솔직히. 그리고 이 당시 때는 마늘도 엄청나게 했어요. 이게 480평짜리 그 밭이거든요. 근데 거의 뭐 한 300평을 했어요. 마늘도. 그래서 어머님하고 아버님하고 이렇게 도와줬는데, 이 당시 때 생각해보니까 괜히 아버님 어머님만 진짜 고생을 많이 시켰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아버님은 이제 2022년도에 돌아가셨는데, 어머님은 지금 뭐 한 이제 83이, 83이거든요. 이제 83. 근데 이제 거동을 좀 잘 못 하셔갖고서, 근데 젊었을 때 너무 고생을 하셔갖고서, 근데 이제 제가 거기다가 고생을 더 얹어드린 것 같아서, 약간 좀 마음이 씁쓸합니다. 지금 이런 거 보면서. 이게 2013년도 사진도 있네요. 보니까 2013년도 요렇게 지냈습니다. 10년 전에는. 그리고 이제 자급자족을 해야 되다 보니까 자 보시면 뭐 다 했어요. 뭐 땅콩도 하고, 그 당시 때는 땅콩도 했네요. 보니까 지금은 이제 땅콩은 안 하거든요. 땅콩도 하고 뭐 브로콜리도 하고 뭐 이것저것 참깨, 들깨 뭐 다 했습니다. 진짜로 이 당시 때는. 그래서 10년 전을 한번 돌아보니까, 나이는 젊었는데 저 당시 때 <laughs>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 당시 때는 이제 전부 다 그냥 사진으로 해가서 이제 올려서 이제 판매하는 그런 시절이었거든요. 지금처럼 뭐 영상 시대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감회가 좀 새롭네요. 지금 보니까. 아무튼 10년 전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저 당시 때는 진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정말 먹고 살기 위해서 그냥 진짜 무모하게 진짜 농사를 그냥 지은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버티려고 했던 것만 버티려고 한 것 같아요. 보니까. <clears throat> 살아보려고 이렇게 버텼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게 보시면 여기가 비탈밭이에요. 비탈밭. 저기 보시죠. 이게 여기 산이고 여기가 비탈이에요. 비탈. 그래서 지금은 이제 비탈밭은 안 하는데, 저 당시 때는 막 비탈밭도 하면서 진짜로 어떻게 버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한번 저도 이게 네이버에 지금 제가 제 블로그가 살아있다는 것을 요번에 알았어요. 이게 낮에 막 이런 인터넷 하면서 <clears throat> 이렇게 살아있을까 해서 이렇게 블로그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과 좀 공유를 해보려고, 이 당시 때는 진짜 못 살아도 정말 치열하게 살았다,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보시면 요 당시 때는 이제 고추는 먹을 것 정도만 했거든요. 요 당시 때는 이렇게 고추는 이제 얼마 안 했어요. 이 당시 때는 고추가 이제 주작목이 아니었기 때문에 고추는 뭐 크게 하질 않았습니다. 아무튼 요 정도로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과거와 현재 딱 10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정말 과거에는 좀 무모하면서도 좀 치열하게 산 것 같은데, 지금은 그보다는 이제 좀 10년 전보다는 훨씬 좀 나아진 삶을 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무튼 마지막으로. 그리고 앞으로 이제 10년 뒤에는 좀 더 나은 삶을 살고 있으리라고 믿으면서 열심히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열심히 뭔가를 끊임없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